다, 다 여기서조차도 안 되는 거는 배- 배제하고 첫째 주 하면 되잖아.
저 새끼 존나
너 첫째 주 안 돼?
아, 너, 너 옮겨도 나는 무조건 안 못 가지.
아니 근데
첫째 주 안 돼? 내가 넷째 안 되고 얘가 첫째 안
근데
그러니까 너 너는 왜 계속 올라 그러는데?
되니까 나는
그거 자체가 문제야.
야 상기야 야 상기야 얼라 얼라 너 일로 와 얼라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아 너 일로 와 얼라 얼라 너 나랑 너 나랑 틱톡 한번 찍자 야 하트 몇 개인지 경쟁하자 일로 와 아니야 스무 살 스물한 살 때 사실 기분이 나빴지만 지금은 이제
아, 아니 아니. 아, 아, 알았어. 아이.
아 이거 왜 이렇게 많아?
괜찮아
어, 나는 괜찮.
괜
나는 항상 안 나빠는데.
아니야 아니야 시원해.
난 나빴어 난, 난 A형이야
아 상기야 근데 아 상기 너무 까지 마자.
아 상기 너무 까지 마.
아니 아니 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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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아닌데?
자존심 상해. 아 까는 거 아니야?
야, 네 면상 신경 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면상 신경 쓰지 마.
얘 그러니까 쓰레기 아니야.
전기기사 떴잖아.
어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
얘 병신 아니야.
아 그래?
얘 빡대가리 병신 쓰레기
아 근데 너는
어 상기 상기 빡대가리 아니었어?
아니야.
넌 존나 못생긴 애 맞지? 내가 알기로는 존나 못생긴 애인 것 같은데? 맞지 맞지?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지?
어.
오케이 오케이.
세대갈 정도?
세대가리.
쌍년.
아니 작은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아, 아, 찐텐 나오지 말자.
너 나한테만 화내. 아 찐텐 나오면 어떡해.
아 이게 가끔 이게 좀 혼동되니까.
너 쌍년 너 쌍년이란 소리 얼마 만에 들어보는 거야? 쌍년한테만 들어?
전무님 이후로 처음 아니야?
아, 내가 볼 땐 아니야 내가 볼 땐
전문님 전문님이
전무님한테 앞에서 PPT 켰을 때 이후로 처음 아니야?
나이 쌍년아 이러면서.
얼마잖아!
현장 반장님 표정이야 저거.
야, 아, 이게 진짜 현장
아 씨발 반장님 표정이야 저거.
야, 나가.
아니
나가.
아니 아니 잠깐만.
나가 이 새끼야.
아니 그래서 그래서 내가 제안하고 싶은 게 뭐냐?
어 열받아. 나도 상기 싫은 거 없어.
그 왁구만 씹는 거
아니 와꾸이 야 얼라들.
나는 들었어. 초대해. 그냥 하나면 안 돼?
아, 와, 야, 내 와꾸가 왜 싫은데?
마음만 통하면 돼.
그냥 꿈에 나왔다 귀여워.
아유 귀여워.
귀여운데 빡쳤어.
귀여운데 너무 열받다. 술이 너무 올라오는데?
나는 스무 살 이후에 빡친 적이 없었는데 존나 빡쳤어.
아 그러네.
근데 너네 언제까지 이걸로 싸울 거야?
평생.
평생. 야 이게 낙이야.
야 손자대.
너는 모두가 코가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넌 사실 눈이 문제야.
어 나 눈이 문제야.
야 미친 새끼. 너는 씨. 너왜 얘한테는 인정하냐? 난 너가 당당했으면 좋겠어. 적어도 너랑 나랑 싸우는 사람이기 때문에. 난 그리고 네가 세계 최고였으면 좋겠어. 왜냐면 난 너가 너랑 싸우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너는 어디 가서든 꿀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근데 이러면 이렇게 돼. 그러면 이렇게.
왜냐면 난 너랑 싸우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러면 뭔가
알았어? 자신감을 가져.
근데 넌 존나 꿀리잖아.
아, 그러니까 저- 뭐 어쨌든 간에 너랑 아니 너랑 나랑 싸우는 입장이잖아.
아니 넌 존나 꿀리면서 왜 나한테 꿀리지 말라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너가 세계 최고여야 된다고.
하여튼 내가 얘기한 거 할 사람 할 사람 너 너 너 얘네 빼자.
내가 해줄게. 야 한번
아이디어 아 나도 나도 나도.
아이 답답한 새끼.
나 그러면은 톡방에서 하루에 아침 일어나서 자, 자기 전까지 족 같은 거 다 얘기하면 되는 거지.
아.
그냥 어 그냥 마음대로 얘기해.
얘기가 안 통해. 말이 안 통해.
그만 찍어.
소개, 소개팅 어플은 변수가 많아. 왠 줄 알아?
왜? 어째서?
여기에 빨간 텍스처를 타.
얘가 여자의 스킬이 나보다 훨씬 뛰어나니까.
아니야 그 얼굴 와꾸만 보고
하다가
사진 찍는 거야.
판단하는 거야.
아 와꾸는 찌바르지.
와꾸 찌바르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와꾸는 찌바르지.
야 너네 그 그 소개팅 어플 제일
영춘이가
이거 포도 이거 저 마감이.
야, 아 근데 그걸로 찍어. 어 영준이 잘생 잘생 어 피부 좋아.
잘, 잘 나와?
어디지 우리.
아, 잘.
그 정도면 바를 수 있어.
영춘이 떡 발라야 돼. 아니야 쟤는 그냥 가만히 있어.
오늘은 네가 이겼어.
정색해도 떡 발라 저건.
응, 오늘 네가 이겼어.
존나 못생겨가지고. 저건 와꾸 아니지. 항상 이겨. 오늘 아니야. 내가 진짜 무조건 이긴다 하는 거 영춘이랑 창구. 무조건 이긴다 진짜 내가 씨발 어떻게든 이긴다. 근데 왜 항상 우리 둘만 비교하냐?
네가 아까 얼굴 라이벌이라며.
아니 라이벌 아니 밑에라고. 아니 그럴 수 있어. 아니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직 아니야. 클라이맥스에서 조져버려. 알았어? 아 끝났다. 제발.
감정 좋아.
하나, 둘, 셋.
박영준아.
어, 박영준아.
어,
영.
영.
아니 멍청한 새끼들을 하고 하네.
야, 야, 내정신.
씨발년네 이 새끼. 씨발년네.
발렸네, 발렸네. 야, 영준이 시켜볼까, 영준이?
야 해봐 해봐. 되냐?
영준이 시켜볼까? 하나, 둘, 셋.
야 되냐?
이.
이래서 IQ 100 안 되는 새끼들은 안 돼.
야 위험했다.
상규야.
응?
그만. 왜 저래?
어? 아 정신.
에이.
올다이야 우리.
애새끼도 아니고 모자랐다고.
아니 쌤이한테 쌤이랑
진짜 올다이야.
야, 우리 노래하자.
어?
배터리 나간 거 아니야?
가라앉지.
나도 나도 한번 먹어보자.
아 씨발 꺼내고 나 한 번도 못 보자.
난 뭔가 빨아보자. 아 빠지면 안 돼.
잘했어.
아예 안 돼? 아예 안 돼.
야! 야!
알았어, 그렇지.
집이나 가 병신아.
야, 상대를 어떻게
자 잘라.
테스 형 뭐야? 나오나? 야, 지.
아, 아, 야, 지금부터 준다이가 이끈다.
테스 형. 테스 형.
이걸로 이걸로 존나 싸우겠네.
사이즈가 이걸로. 아, 요염한데? 이거 이거 요염한데? 많이 많이 해본 느낌인데 이거?
상기야.
야, 능숙하다.
없네.
야, 능숙하다. 야, 많이 해본 것 같아. 아, 야, 좋다. 많이 해본 것 같은데.
아 나 이런 이런 거 안.
아,
뭐 한마디도 아니고 뭐 지랄이야.
아, 왜 하게? 잊어버린 거 없나 확인해봐.
상당히 아니면 살았어.
놓고 가는 거.
그런 거요.
야 마스크 껴.
아니 근데 이 새끼 좀만 있으면 살아나.
근데 영수 술 안 먹으면 안 죽잖아.
어, 이 새끼 살아나.
아직 아직 다이 아니야. 너의 완승이야. 내가 오늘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 너의 그 승리를 내가 똑똑히 봤다고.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잔다르크 같은 새끼.
야, 너 나가 나가.
마스크 껴 마스크 마스크.
버리지 말고 나한테.
마스크 끼라고. 마스크 끼라고.
마스콘.
다 나가.
마스크 끼라고. 마스크 끼라고.
야 너 걷어.
마스크 끼라고 임마.
걷어.
어.
그새 와서 찍고 있네. 와.
근데 애들이 옷 오늘 잘 입었네.
예쁘네, 다들. 스타일리시하네.
아, 아 맛있다. 빈보라 왜 안 입었어?
아 오늘 동반 거리로. 뭐 어떻게 할 건데? 이거 먹. 네가 마실 수 있어? 더 마실 수 있냐고. 너 꺼져.
너 그거 알아?
아 못 마시면 꺼져.
야!
너무 즐겁다. 아 진짜.
오늘 두 명 골로 보냈다.
근데 아니 근데 이- 이렇게 놀아야지 놀 거면 안 그래?
나 성공했다.
저희 라임 모히또 하나만 주세요.
라임 모히또 하나요?
네.
네, 그냥 애미야.
너는 안경 벗어야 잘생겼어. 안경 벗으면 안경 안경 써야 돼 안 써야 돼요? 얼굴은 작아.
음. 어, 근데 안경 문신해야겠다.
아, 아, 안경 벗.
야, 너도 일로 와봐.
왜?
아,
바로 해라 아, 야, 세.
아, 일진이네, 일진. 야, 일, 일진 데려왔네.
아, 내가 친한 사람.
일진 데려왔대.
근데 이거는 한 번에 털어넣어 마셔야 돼. 아, 못 마시면 꺼져. 자, 진짜 할 수 있다 이상.
장기.
한 번에 털어 마셔야 돼.
오, 오.
좀 가라.
야, 아야!
어? 아, 아야, 그래. 아, 아야, 아야.
아야! 아이, 뭐하냐. 그거 와야지, 새끼야.
아, 야,